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제칠백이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이제 성수품 두 번째 강의, 저, 책이죠. 어, 제일 권 성수품 A권, B권이 나눕시다. 자, A권, B권. 두 번째 권입니다. 방등경 사십이 권 성수품 중에서도 또 혼자 두 번째 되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품. 자, 그때에 페이지가 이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그때에 에, 수치 아라바 스님. 자, 수치 아라바 스님은 그라즈 산 정상의 여섯 분의 성인 중에서도 가장 에, 우두머리죠. 어, 가장 큰 성인입니다. 이 성인이 에, 여러 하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여러 하늘이라는 것은 이제 뭐 천인들도 있고 뭐 용들도 있고 그런 사람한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나귀 입술 선인은 지금 이제 이분께서 나귀 입술 선인, 여순 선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별자리 관련돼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세에서 악업을 지은 인연으로, 과거세 악업을 지은 인연으로 사람 몸을 얻음에, 얻음에도 있어 반은 나귀 모양이고, 어, 그리고 반은 사람 모양이단 말이야. 참, 그래서 나귀 모양을 면치 못하고 있다. 입술조차도 있겠으니까 나귀 모양이니까. 그러나 그 사람이 자비한 마음이 참 많이 이렇게 지냈기 때문에 그 죄업, 예전에 죄업을 짓기 때문에 나귀 몸을 태어났겠죠. 그 죄업이 다 없어지고 다시 훌륭하고 단정함이 마치 제석, 제석, 제석처럼 엄청나게 하늘의 제일, 제석처럼 제석 하늘의 에, 최고의 왕이죠. 어. 욕계, 우리 욕계가, 욕계 우리 에, 중생이 특히 에, 욕계, 욕계천에 살고 있는 것 중에서는 제석천은 아주 큰 우두머리 아닙니까? 제석과 같은 단정한 몸을 얻었느니라. 누가? 그 나귀 입술선인, 즉 여순선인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늘 사람 무리들의, 무리들이 모두 기뻐하여 한마음으로 합장하고, 이제 큰 성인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위해 옛날 일을 말씀하셨나이다. 어떤 별이 가장 앞에 운행하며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사업을 하고 허공을 운행하는데 몇 시간 걸리는가를 물으니, 그게 말하자면 이제 별자리에 관련돼서 이제 이제 여러 가지 운을, 운명을 점쳐보기도 하고 하는 그 내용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순선인이 얘기하기를 그대들은 묘성을, 그게 제일 우리가 동쪽 하늘에 있는 묘성이 맨 처음 등장하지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북쪽 하늘에는 주성이 맨 끝이라고 했잖아요. 그건 우리, 우리가 지난 시간 다 배웠잖아요. 자, 묘성. 묘성을 뭇별의 앞에 있게 한 것을 옳다고 생각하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누가? 여순선인이 물었단 말이에요. 이 말을 들은 하늘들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저희들은 별 중에 묘성이 가장 높아서, 높아서 위덕, 큰 위덕천의 외성, 외, 외성인 줄 알았나이다. 아나이다. 그러니까 그는 여섯 아들이 있어서 허공을 운행함으로 묘성을 선두라고 이르는 것입니다. 여섯 아들 중에 아들이 허공을 막 운행하는 중에 맨 앞장서 일 등이 묘성이다. 그런 겁니다. 아들로, 이 별들을 아들로 표현했네요. 의인법입니다. 의인법. 자, 달이 별에 합하는 것은, 달이 별에 합하는 것은, 자, 묘하고 묘에서 시작하여 주성에 미침으로, 묘에서 시작해, 맨 시작은 주에서 시작하고, 아, 맨 처음 시작은 묘에서 시작하고 끝은 주단 말이야. 근데 달이 별을 다 운행하면 한 달이 가득하고, 달은 달이 다 운행을 하는데 한 달 걸리잖아요. 우리가 달을 또 그, 그 말입니다. 팔월 보름 이후에 처음 달이, 예, 팔월, 팔월 보름 이후에는 처음으로 그 달이 운행하다가 주성 앞을, 주성 앞을 가로는 거야. 예, 주성. 북쪽에는 주성을 가른단 말이야. 그런 걸 가른, 가린다 말은 그때 합을 한다는 뜻이다. 합. 이와 같이 차례를 돌아다녀서 쉬지가 않는지라. 나는 이제 찰나의 수를 설명하니, 그래서 찰나찰나 하나하나 변해가는 찰나찰나를 설명하나니, 천육백 찰나. 찰나는, 찰나는 일 초, 일 초와 같은 일 초. 찰나찰나 일 초, 일 초. 깜빡깜빡. 이, 이 천육백 개를 한 가라라 한다. 한 가라라. 천, 천육백 개를 찰나를 합쳐서 일 가라라는데, 이 일 가라가 육십 개 모이면 모호, 모호율 다라라 그러고, 묘, 묘, 묘호율 다라가, 예, 열세 개, 십, 예, 삼십, 예, 삼십 개.
모호율 달아를 삼십 개를, 예, 삼십 개가 되면은 하루 낮밤이라고 한다. 하루 낮밤이 바로 삼십 모호율다다. 자, 이거는 뭐냐면 그 시간, 시간의 단위를 쪼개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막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막 지금 현재 우리가, 우리가 하고 있는, 어, 뭐, 그 스물네 시간 개념도 아니고 또 명리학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십이지지와 관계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막 이런 게 있다고 봅시다. 그런데, 에, 문제는 이런 건 다음, 에, 주, 끝, 그 별 위치 중에서 제일 끝인 북쪽 하늘에 있는 주가 맨 끝, 끝이라 했잖아요. 이 주를 달이 쭉 가른다, 가리면서, 가리, 가려서 합쳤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 합쳤을 때, 예, 이 주는 함부로 막 돌아다녀 가지고 자유롭기가 소라청 같지만 능히 시방을 옹호하여서 다, 다 안온하게 하나니, 이 주, 주란 별이 다 안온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 하늘이나 지금 현재 이 하늘과 사람들 다, 다 함께 얘기한 겁니다. 너희들 하늘이나 사람은 저 주생, 주성의 유행, 주성이 막 다니는 거 있잖아요. 다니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형법을 엄숙하게 다스려 중생을 옹호구제하기 때문이다. 그 별은 형법을 아주 엄숙하게 다스려서 중생을 구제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서 또 나기 입술 선인, 여순 선인이 또 다, 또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그러니까 이건 누가 얘기하냐면 수치 아라바라는 사람이 여순 선인에 대한 과거 여순 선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순 선인이가 아, 그 달이 주와 합하는 그, 그 날에 병을 얻은 자, 이게 주, 주가 주란 별이 주란 별 앞으로 뭐가요? 딱 달이, 달이 딱 지나가면서 달과 딱 이렇게 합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리고 합식, 우리가 말 일식, 뭐 합식 그런 거 있잖아요. 개기월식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와 같이 딱 합을 한 날에는 그 합을 하는 날에 태어나는 사람은 이 말입니다. 그런 사람은 병이 가볍거나 병이 무겁거나를 불문하고 치료하기가 매우 어렵다. 예전부터 이제 그렇게 통계학을 잡아놓은 거예요. 왜 그렇게 치료가 어렵다 하는 것은 모르겠지만 그렇게 치료가 어렵더라. 그렇게 태어난 사람은 어렵더라. 이렇게 이제 말해 관찰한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별들을, 이런 별들 관찰이거든요. 통계다 이 말이에요.
그날에 출생한 자는 썩내는 성품도 많고, 얼마나 성을 얼마나 많네요. 거칠고 꿋꿋하여서 친하기 어렵고 높은 벼슬에 올라 중, 높은 벼슬에 올라 중생들보다 뛰어나느니라. 자, 성은 성도 많고 성품도 많고 거칠지만은 또 한편은 꿋꿋하고 꿋꿋하고 또 친하기도 어렵지만 벼슬 높은 벼슬에 올라서 중생들보다 뛰어나래. 일반 중생보다도 벼슬자리에 뛰어오르더라. 그런 예, 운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아, 앞으로 어떤 별자리가 어디에 들어가면 어떤 성질이 있고 또 어떤 내용이 있다. 이런 내용들을 한번 쭉 우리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아, 성수 이 별자리는 지금 우리로 치면은 에, 우리는 지금은 우리 에, 동방에서는 십이 간지로 얘기하잖아요. 그것을 별자리로, 별자리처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열두 개의 열두 개의 지지, 지지와 앞에 있는 천간, 에, 갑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그 열 개의 천간과 지지를 합쳐가지고 열두 개, 열두 개의 합쳐 나누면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열 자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열두 개를 서로 이렇게 경우의 수를 이렇게 만들면 열두 개 곱하기 십 하면 백이십 개입니다. 근데 그 글자가 하나로, 두 글자가 천간, 천간이 하나로 두, 두 개가 하나로 돼 있거든요. 갑자, 을축, 병인, 정인. 그래서 육십 갑자가 되어 있는 것이 에, 육십 진법이라 그래요. 육십 개로 한, 그, 돌아 육십 진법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에, 육십 갑자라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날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삶을 살고, 육십 갑자 중에 막 갑자일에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살고, 을축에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살고, 이렇게 그 내용들이 지금 현재 뭡니까? 지금 현재 여기서 책에 나오는 뜻이 그렇게 동양학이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런 것이 다 뭐라고요? 통계학입니다. 이러, 이러, 이러 갑자일에 태어난 사람은 이러 이런 성품을 가지더라. 예, 많이, 많이 사람들 연구를 해가지고 그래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통계학이다. 그래서 그것을 너무 어, 미신으로 생각하지 말고 어, 그것도 활용해서 어, 그 속에 그, 그 일에 태어난 사람 성품을 이렇게 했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방등경에 나오는 지금 성수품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에, 그 다음, 다음 시간에는 이백이십, 이백이십오 페이지부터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반야바라미.